네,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엘앤에프 한번 볼게요. 자, 오랜만에 팔 퍼센트대 강세를 보입니다. 자, 제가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뭐 금양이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리고 종종 에코프로 비엠, 그리고 뭐 엘앤에프 이쪽으로 영상을 조금 찍습니다. 그게 어, 이차전지는 지금 최악의 상황을 지나고 있기 때문이고, 그 최악의 상황을 지나고 있는 게 왜 주가에 좋은 소식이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타점을 어떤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금양을 매매하고 있는데 그 금양 관련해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그런 부분이 이차전지에 대한 그 전체적인 모멘텀으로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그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일단 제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어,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제가 이렇게 조회를 누르면서 보여드리는 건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내용 한번 보시면 어, 일월 이일부터 삼월 십팔일까지고요. 이 기간 동안 아직 세 달이 되지 않았는데 어, 내 계좌 수익률은 백이십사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같은 기간 동안 어, 코스피의 등락률은 일 퍼센트 정도 나오니까 시장 대비해선 사실상 비교할 수가 없다. 근데 제가 종목 수익이 아니라 계좌 수익을 오픈하는 거는 어, 손실난 부분이 다 포함되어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파란색이 있죠. 파란색 부분이 손실을 내고 있는 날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수익은 어때요? 백이십사 퍼센트, 두 배가 넘어섰습니다. 삼 개월도 안 걸렸어요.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을 토대로 제가 구독자분들과 함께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저랑 똑같은 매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이 화면은 키움증권의 공육공육 화면이고요. 실제 제 매매 타점이 다 나온 그런 화면입니다. 자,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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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만 하다가, 그쵸? 지난주에 매도를 했더니 더 갑니다. 저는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을 보고 나왔어요. 그런데 더 올라가요. 어떤 종목이죠? 신고가 종목이다. 자, 제가 왜 신고가 종목을 매매하고 어떤 류의 종목을 하는지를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 내용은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그쵸? 여기 십억짜리 소통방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돈 안 받고요. 자, 내용을 계속 한번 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에 금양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 그쵸? 웬만하면 제가 장중 매매를 하지 않거든요. 보통 이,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어, 시장가 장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 여덟 시 오십일 분, 여덟 시 오십일 분, 여덟 시 따라 나갔다는 건데 어떻게 이렇게 나갈 수 있을까요? 호가 확인하고 처음에 내가 준비되어 있었던 종목을 나가는 거예요. 그때그때 찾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 종목 풀을 정해놓고 그 안에서 진행하기 때문에 이런 매매가 가능한 겁니다. 자, 실제 내용을 보시면 일진전기 오늘 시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시, 어, 오늘 십구 퍼센트 상승세, 시가 공략이 됐고요. 충분한 수익 구간에 있죠. 자, 그리고 밑에 바이넥스도 있는데 제룡전기부터 볼게요. 제룡전기도 어때요? 오늘 오 퍼센트대 강세, 그리고 지난 목요일도 매수했고 그 다음 날도 매수를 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도 소통방에 다 공유가 되고 있고요. 자, 제가 일진전기와 제룡전기를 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드릴게요. 지금 십이월, 일월, 이월 달 넘어오면서 뭐가 강했죠? 에이아이 반도체. 그쵸? 이게 뭐예요? 지피유. 지피유가 어디 들어가요? 어, 그 데이터 센터에 들어갑니다. 그럼 지피유가 안 그래도 전기를 많이 먹는데 이걸 몰아서 한 군데에서 전기를 사용을 하니까 지금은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발전이 되어 있느냐? 전기 사용량이 급증하는 상황에서 변압기 쪽 그리고 전기 근처에만 있어도 상승하는 그런 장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조차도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건 지속 가능하지 않죠. 어, 단기간에 상승폭을 키웠다는 건, 어, 실적에 대한 폭증이 있을 수 있다는 걸 선행적으로 보여주는 거지만 전기 같은 경우에 한번 설치하면 지속 가능한 모멘텀이 아닙니다. 지피유는 세대 교체를 하겠지만 전기 뭐 변압기를 한번 뭐 설치하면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교체를 하고 지금 변압기를 설치한다는 건 늘어난 전력 사용량에 맞춰서, 그쵸? 고용량에 대한 부분을 받기 위해서 설치를 할 텐데 이걸 가지고 뭔가 추가적으로 에이아이 반도체처럼 봐야 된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쵸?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단기적으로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지만 그런 과정에서도 내가 철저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가 되었다는 점, 그리고 일진전기 같은 경우에도 철저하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가 되었다는 점은 긍정적인 요인이고, 그 밑에 지에스티 있죠. 어떻습니까? 제가 매매를 지속적으로 해온 결과 어때요? 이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에 있다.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된 모멘텀을 받아서 계속해서 추적 관찰한 결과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도 신고가 돌파 구간에 매수해서 하나, 둘, 삼 거래일 동안 칠십오 퍼센트, 매수한 날 매도한 날을 제외하면 하루 걸렸습니다. 이런 매매를 하기 위해서는 가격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 내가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무조건 들어오세요. 와서 배우셔야 됩니다. 모르면 주식시장은 지옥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무료로 진행하고요. 돈 안 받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 자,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번호로요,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떤 종목을 매매하는지는 알았으니까 여기 엘엔에프를 한번 보겠습니다. 엘엔에프는 신고가 종목이 아닌데 왜 지금 보고 계시나요? 이렇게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금양을 매매한 내용을 보여드리겠다 그랬죠? 금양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면 보세요. 정확하게 돌파 구간의 매수가 이루어졌고 매도한 결과 십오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그 다음날 매수, 오늘까지 매수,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저가를 찍고 올라왔다. 근데 아직 신고가 구간에 있는 것은 아니다. 그쵸? 그 기간을 조절해서 단기 신고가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단기 신고가는 신뢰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판단하고 보고 체크해가면서 매매를 해야 될 건 언제 저가가 나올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근데 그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 돼요? 아니요. 확인하고 매매하는 겁니다. 확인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뭘 봐야 돼요? 이 종목군에서 가장 큰 종목을 봐야 되는 겁니다. 그쵸? 즉 엘엔에프를 우리가 매매하기 위해서는 에코프로 비엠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 제가 계속해서 드리고 있어요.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에는 어, 칠월 달에 고가가 나왔습니다. 작년 칠월. 어느덧 이제 뭐 한 삼, 사 개월 지나면 일 년 동안 조정을 받는 게 되는데 시간이 그렇게 빨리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 작년 칠월까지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한 기대감과 어마어마한 주가 상승을 보였잖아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답입니다. 기대감과 주가 상승을 보였다. 근데 거기에 맞춰서 엘엔에프는 상대적으로 약한 움직임을 보였다. 모멘텀이 약하다는 거죠. 하지만 급격하게 하락하게 된 기, 어, 그 구간을 보면 올라갈 때 못 따라갈 수도 있죠. 맞아요. 오케이. 그럴 수 있지. 근데 내려갈 때 급격하게, 올라갈 때도 못 따라갔는데 내려갈 때 급격하게 하락폭을 키우게 된 이유가 사 분기 실적을 보셨겠지만 에코프로 비엠보다 양극재 생산 규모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적자 규모는 엘엔에프가 더 큽니다. 그쵸? 그런데 에코프로 비엠이 더 많이 올라갔지만 하락으로 완벽하게 방향을 잡은 이후에는 엘엔에프도 동일한 하락률을 보였다는 게 정말 특징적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칠월 달에 고가부터 찍어보잖아요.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락세입니다. 그리고 보세요. 에코프로 비엠의 칠월 고가부터 찍어보면 육십칠 퍼센트, 그쵸? 오십구와 육십칠. 육십칠이 더 많이 빠졌죠. 근데 더 많이 올라가고 더 많이 빠졌지만 그 폭은 올라간 거에 비하면 비교할 바가 안 된다. 그럼 여기서 제가 에코프로 비엠을 뭐라고 보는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신고가 매매만 하는 거 보셨죠? 그걸 뒤집어서 봅시다. 더 이상 하락할 수 있는 룸이 발생할 수 있겠는가? 이게 오늘 내용의 핵심 사항이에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합니다. 그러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내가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것보다 주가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 겁니다. 우리가 편의점을 하나 해요. 근데 그 편의점에서 일 년에 일억을 벌어요. 근데 누가 와서 일억 줄 테니 이 편의점 나한테 팔아라. 현찰로 일억 줄게. 이러면 파나요? 안 팔죠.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걸 가지고 권리금이잖아요. 일 년 동안 내가 하면 일억 버는데 일억만 받고 팔아? 한 삼, 사 년치는 땡겨주잖아요. 그게 권리금이에요. 그렇죠? 돈이 일억씩이나 꾸준하게 나올 수 있는, 어, 캐시 플로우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가게면, 그렇죠? 물론 거기에 따르는 뭐 준비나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그렇죠? 근데 그런 가게면 이 가게를 내가 인수할 때 무조건 권리금을 줍니다. 근데 그 권리금에 대한 부분이 주식시장에서는 프리미엄으로 작용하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 저평가 구간에 있다는 종목의 피이알, 즉 multiple이 열 배 정도의 프리미엄을 받습니다. 그쵸? 재산 플러스 앞으로 벌 수 있는 돈, 그리고 꾸준하게 늘어날 수 있는 현금 흐름, 이런 정도. 근데 늘어나지 않아도 열 배 이하지만 프리미엄을 받아서 거래가 돼요. 물론 피비알 기준에서 일 이하에 있는 종목들이 수두룩하기 때문에 뭐 백 퍼센트라고 볼 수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피이알 기준에서는 돈을 벌고 있으면요, 어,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가치 대비 평가를 받지 못하더라도, 못하더라도 일 년에 내가 버는 돈 대비해서는 프리미엄을 받아서 주가가 거래가 되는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그런데 엘엔에프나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야기를 드리는 앞으로 벌 돈에 대한 것보다 최악의 상황, 그쵸? 나빠질 부분을 먼저 반영한 거예요. 근데 그 반영하는 과정에서 좋아질 부분을 반영한 데서 꽂았기 때문에 내려가면서 가속도가 붙은 겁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저가가 형성되고 반등하기 시작한 그 시작점이 언제예요? 에코프로비엠의 실적이 나온 이후라는 거예요. 그쵸? 엘엔에프 어, 실적 발표하면서 일월 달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이천팔백억인가 적자 찍혔죠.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빠지고 빠졌어요. 왜? 에코프로비엠이 남아있으니까. 근데 지금 에코프로비엠 어때요? 적자 천백억 찍었습니다. 예상치가 마이너스 오백억 정도였어요. 적자 오백억 정도였는데 실제 실적을 열어보니까 적자가 한 천억, 어, 천백사십칠억인가 그럴 겁니다. 제 기억이 맞다면. 자, 에코프로비엠 사 분기 실적, 어, 맞네요. 천백사십칠억. 자, 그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추가적으로 나빠질 건 뭐가 나와야 돼요? 이제는 전기차 시대가 끝나야 된다. 근데 그러려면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전기차 쪽에 대한 하락폭이 너무 커요. 테슬라, 저는 테슬라가 지금 방향을 전환해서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많이 빠졌고 프리미엄에 대한 많은 반납이 이루어졌다는 것은 맞아요. 그쵸? 지금 나오는 것도 기술적 반등이 맞습니다. 기술적 반등 맞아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 우리가 변동폭은 커진단 말이죠. 즉 엘엔에프는 지금 매수를 하라는 게 아니라 에코프로비엠의 상황을 보면서 우리가 이 주 안에 수익을 볼 수 있는 가격대를 찾는 게 중요해요. 왜 그런지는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고 원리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다 드린 겁니다. 그럼 실시간 타점, 즉 보유기간을 이 주 안으로 줄여가면서 실시간 타점을 우리가 어떻게 잡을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소통방에서부터 제가 진행할 수밖에 없는 게 아까 전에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가격은 움직입니다. 움직이는 과정에서 올라가는 쪽, 즉 선반영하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는 올라가는 주식을 사야 돼요. 그러면 올라가는 주식을 매수했을 때 우리는 어떻게 돼요? 단기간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반대로 보통 이 매매를 할 때 어, 지금 비싸니까 어느 정도 눌림목 주면 매수하세요. 눌림목이 아니라 추세 이탈이면 어떻게 할 건데? 그쵸? 그건 그때 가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소통방에서 진행할 수밖에 없고 여기에서 진행하는 내용을 토대로 제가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그쵸? 돈 안 받아요. 돈 안 받고 이거 진짜 제가 채널 성장을 위해서 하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요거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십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제가 요 번호로요. 그쵸? 요 번호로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가치를 반영한다. 미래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가격이 먼저 뜨고 가격이 먼저 뜬다는 건 우리는 강세 종목을 해야 될 수밖에 없다는 거다. 그러면 지금 강세 종목이 뭐가 돼요? 삼, 사, 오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 그 종목군들을 분류해야겠죠. 어떤 식으로 분류할지, 그리고 어떤 판단 하에서 내가 종목 뭐 이런 타점이나 가격대를 잡아야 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어, 이야기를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어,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십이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어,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티에스엠씨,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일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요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어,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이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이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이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이십일 퍼센트, 그쵸? 대략 삼에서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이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일월 이십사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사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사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십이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에이치엘비처럼 그쵸, 삼십일 점 구 퍼센트 걸린 시간은 사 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십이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이십삼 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만 원부터 육만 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